네, 이번 시간부터 연속 확률 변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가 앞에서는 얘들아 이 x가 뭐였었냐면요. 이산이었습니다. 이산 확률 변수였어요. 자, 이산 확률 변수가 뭐냐면요. 이 셀 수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셀 수 있는 것. 자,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자, 내가 동전을 던졌어요. 그때 이제 앞면이 나오는 횟수. 앞면이 나오는 횟수 어때요? 셀 수 있죠. 자, 또는 내가 주사위를 던졌어요. 자, 그랬을 때 짝수 눈이 나오는 횟수, 이런 식으로 셀 수 있는 것이 이산 확률 변수였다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까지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해서 살펴봤고 그 변수에 대한 이 확률 분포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다고 한다면은, 자, 근데 이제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연속 확률 변수를 배우겠다라는 거. 이게 뭐냐면은 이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이제 분포는요, 연속적인 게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5살의 몸무게가 45kg였어. 자, 근데 16살의 몸무게가 48kg가 되고 17살 때 내가 50kg가 됐다라고 쳐. 근데 1년 만에 갑자기 점프 점프하는 게 아니잖아. 서서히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자, 내가 15살에 45kg였고, 자, 그리고 16살에 48kg였고, 그리고 내가 17살에 50kg가 됐다라고 한다면 이 몸무게가 서서히, 그죠? 연속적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지? 기온도 마찬가지죠. 오늘 아침 온도가 만약에 5도였어. 근데 낮 온도가 12도였어. 갑자기 점프하는 게 아니죠. 5도에서 12도로 서서히 늘어나는 거잖아. 이것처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얘들아 이제 연속적인 그런 변수들이 훨씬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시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를 이제 회전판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래서 이 바늘이 빙글빙글 내가 힘껏 돌렸을 때 빙글빙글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랬을 때 이 확률 변수를 우리가 뭐라고 잡아볼 거냐면 최종적으로 멈췄을 거잖아. 그랬을 때 이 바늘이 멈추면서 가리키는 눈금이라고 한번 해보자고. 자, 그랬을 때 이 x가 취할 수 있는 값은 얘들아 0부터 시작해가지고 12 사이에 있는 이 모든 수를 다 가리킬 수 있겠죠, x가. 자, 근데 얘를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이 확률 분포 표를 만들어 보게 되면은 의미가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이 눈금이, 그지, 0에 도달했을 확률, 3에 도달했을 확률들을 다 구해보게 되면은 다 0이라는 거야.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에 자, 요렇게 문제를 냈다고 쳐보자. 자, 만약에 이 눈금이야, 눈금. 자, 눈금이 멈추는데 어디에서 멈추냐면 1에서 2 사이에서 멈춘다라고 한번 해보자고. 자, 그리고 이 눈금은 여기에서 멈추든 여기에서 멈추든 어디에서 멈추든 간에 그 가능성은 다 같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랬을 경우에 이 확률을 구할 수가 있는데 총 한 바퀴 12칸으로 균등하게 분리되어 있죠. 자, 그러면 1에서 2면은 12칸 중에서 몇 칸이야? 한 칸이기 때문에 얘는 12분의 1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앞에서 이산일 때는 이렇게 했었잖아. x가 1일 확률 구하시오, x가 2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런 거 했었지. 자, 예를 들어서 바로 앞에서 우리가 이항분포 했었잖아. 자, 이때도 마찬가지. 자, x가 r일 확률 어떻게 구했어? NCR에 P의 R, Q의 n-R 이렇게 이 특정한 값에서의 확률을 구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연속일 때는 그런 값을 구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렇지만 자, 어디에서? 연속적인 구간에서의 확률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산일 때는 뭐가 나왔었냐면 확률 질량 함수를 배웠었죠. 우리가 우리 그 binomial NP일 때도 요때 이제 확률 질량 함수가 어떻게 됐었냐면 좀 전에 적어드렸죠? NCR에 PR에 Q의 n-r이 확률 질량 함수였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연속에서는 이 확률 질량 함수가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새로운 확률 밀도 함수가 나오는데 이 확률 밀도 함수는 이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있거든. 자, 어떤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요, 연속적인 구간에서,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x가 자, 0에서 12까지를 다루겠죠. 자, 0에서 이 12까지 이렇게 될 거야. 이 구간에서 모든 값을 취하고 그리고 다음 1, 2, 3번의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함수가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자, 함수가 x축 위에 이렇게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0보다 크거나 같다. 아래쪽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지금 나는 이제 알파에서 베타까지, 알파에서 베타. 자, 그럼 이거는 뭐야? 예를 들어서 자, 1에서 0에서 이게 12까지잖아. 그때 이 각각이 멈출 수 있는 확률은 다 같기 때문에 다 뭔지 모르겠지만 이제 다 같을 거야. K라고 한번 잡아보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동일하니까 이런 직선 모양이 나올 거야. 그지? 자, 그럼 요 아이가 이제 y는 fx라는 건데 얘가 0보다 어때? 크거나 같은 거 만족하시죠? 자, 그리고 이제 전체의 넓이가 1이더래. 그럼 이 부분의 넓이가 뭐다? 1이더라 이 소리인 거야. 그럼 k는 얼마가 되는데? 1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알파에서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알파에서 베타까지인데 알파에서 베타까지 이 아래쪽의 넓이가 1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는 A에서 B까지 연속적인 구간에서 이 확률을 구할 건데 그 확률이 뭐하고 같냐면은 요 그림에서 요 A에서 B까지 요 아래쪽 넓이와 같더라는 거지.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하라 이런 문제 나오지 않아. 문제에서 이 확률 밀도 함수는 다 주어지게 되어 있어. 여러분들 보고 자, x가요. 자, x가 취할 수 있는 값은 0에서 10인데 자, 요 녀석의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리시오 그런 건 나오지 않아. 문제에서 이 확률 밀도 함수는 다 주어진다라는 걸 기억해 주면 돼. 자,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라는 것은 뭐냐면은 나는 지금 구간의 확률을 구할 거야. 이런 구간에서의 확률을 구하겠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그 확률을 어떻게 구할 거냐 하니까 자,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하고 x축 사이의 그 넓이를 이용하여 확률을 구할 수 있더라는 거지. 그런 이제 함수를, 이 함수 그래프 보이시죠? 얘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할 것이다. 여러분들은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할 필요는 없다. 대신에 자, 이 아이가 확률 밀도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것은 기억해 줘야 돼. 자, 주어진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자, 그래프하고 x축 사이의 전체 넓이는 1이 되어야 하고요. 자, 그리고 나는 이 구간에서의 확률을 구할 건데 그 구간에서의 확률이라는 것은 fx의 그래프하고 x축 사이의 넓이하고 같더라. 어디에서? 요 구간에서. 자, 요 구간에서 말하는 거야. 자, 여기서 요까지. 자, 요 부분의 넓이가 요 확률하고 같더라. 요 세 가지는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